겨울철 텐트의 음식 냄새를 잡아줄 민부 엄마가 직접 만든 구독자 세 분께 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브캠핑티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두 달 만에 저희 가족끼리 가족 캠핑 갈 겁니다. 오늘 갈 캠핑장은 경주에 위치한 생태원 오토캠핑장 갈 겁니다. 이번에 저희 사 인 가족이 일 박 이 일 캠핑 비용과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캠핑장으로 출발할까요?
네.
캠핑장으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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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been pushed for one last time. No more falls and no more climb. I don't want to be the shadow of the bigger picture. It makes me shallow. So I'm gonna stay out of the midnight shine. Fight back and never go hide.
응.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 Stay out of the midnight shine against the night sky.
밀키가 됐다.
Fight back and never go hide. I'm gonna the bright side.
타프 라이너 설치하겠습니다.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
엄마는 힘든데.
I'm gonna stay right on the bright side. Stay out of the midnight.
타프 라이너를 이벤트 선물로 받았는데 저희 기종은 타프 라이너 사이드에 거는 게 없습니다. 거는 게 원래 이렇게 또 걸어야 되는데 거는 게 없어서 오늘은 설치 안 하고 타프 일산으로 보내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고리가 없네요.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We drank a little too much tonight. I know we might regret it.
Not any more than letting another night slip out of our hands into the past. We're working too much and I know nobody asked, but I need this.
텐트 이제 설치 다 했습니다. 텐트 설치 다 하고 짠, 피자 먹을 겁니다. 피자 맛있겠죠? 피자.
하면 그만.
피자 먹고 맥주 한잔 먹고. 오늘 오랜만에 나니까 좋아?
네.
우와.
진짜 오랜만에.
민영이 나오니까 좋아?
아빠, 아빠, 아빠.
오랜만에 우리끼리 하니까 좋지? 재밌지?
음, 그냥 맛있다. 밑에는 바삭바삭하고 치즈가 한 방만 먹어봐.
자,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 자, 짠!
쫄깃쫄깃. 이게는 바삭바삭.
여보야.
그치?
뭐?
진짜 딱딱한데?
바삭바삭한 거야. 아빠가 맛있게 잘 굽어, 아빠가.
바삭바삭하지?
음.
바삭바삭하지?
맛있어요?
엄마.
맛을 표현을 해라. 맛을 표현을 해봐. 무슨 맛이야?
엄마.
무슨 맛인데?
엄마 먹을래.
음.
한 입 먹고.
음.
한 개만 먹을래.
무슨 맛이야?
음.
무슨 말을 해. 무슨 맛이야?
음, 빨리.
왜 이러는 걸까요? We're tiring out and we'll never last. So we need this. We need.
겨울철 텐트에서 음식을 해먹고 이렇게 캔들을 켜주면 냄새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아빠, 부루마블 하자.
예!
정해야지, 아빠 말.
응. 자기 흰색이야.
아빠 왜?
아빠, 아빠 흰색이야.
우리 다 정했어.
그러니까.
<laughs> 무슨 마음대로.
나 빨간색이야.
자,
어.
난, 난 파란색이야.
몇이야?
구.
물어노 맞네.
구지. 엄마가 암산을 못하네.
<laughs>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나 여기다가 놔.
민규 십일. 빨리 해. 무인도 당첨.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베이징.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베이징은 어디 나라에 있을까요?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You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오,
With you, I want it all.
이게 웃겨.
건물은 없는데.
아빠 차례. 아빠 두 번째 판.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오, 일, 이, 삼, 사.
삼, 사.
모두의 마블 모두의.
그거 아니야.
오, 코펜하, 코펜하겐은 덴마크 수도다.
계속 아빠랑 위에 옆에야. 덴마크?
아빠 맞추지? 잘하지?
할 거야?
아빠 수도 잘 맞춘대.
Oh, oh, come and bring it here, 'cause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오늘 저녁은 오뎅탕에 삼겹살. 두 번째는 조방앞 쭈꾸미. 쭈꾸미 먹을 겁니다.
나, 쭈, 나 그래도 쭈꾸미 먹는단 말이야. 먹을 수 있단 말이야.
Of the bigger picture, it makes me shallow. So I'm gonna stay out of the
이거
음.
midnight.
쭈꾸미 삼겹살입니다. 쭈꾸미 삼겹살. 조방한 낙, 조방한 낙, 낙지야? 조방 낙지야? 조방 앞은 뭔데?
도방 아프.
어?
도방 아프.
조방 뒤나 이거? 조방 앞이 뭐 왜? 왜 앞인데? 조방이 뭔데?
이런 거 그 가수 사람한테 물어봐라.
민규야, 쭈꾸미 삼겹살 먹는 방법 아빠가 가르쳐줄게. 자, 깻잎 올리고 쭈꾸미 소스 있고, 소스 보이나? 소스 소스 있고 삼겹살 올리고. 별로 안 맵네. 음, 맛있어. 자,
왜? 괜찮아. 뽑아.
이거 다 넣어.
엄마! 고소도 빼줘!
어, 괜찮아.
음, 맛있다.
맛있어? 처음 먹은 거야, 쭈꾸미? 처음으로 먹어본 쭈꾸미 소감.
맛있어. 매우면서, 매우면서, 음, 뭐, 뭐가 쫄깃해.
음, 더 익어서 그래. <laughs> 엄마가 먹는지, 엄마. 엄마는 쌈무도 넣고, 낙지 넣고, 소스 넣고,
아니, 왜?
가까이 클로즈업 해주고. 맥주, 맥주 한잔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짠.
짠. 꿀.
We drank a little too much tonight. I know we might regret it. Not any more than letting another night slip out of our hands.
역시나 오늘도 캠핑장 만석이네요. 일단 마스크 벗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저희 가족끼리 일박 이일 캠핑 나왔습니다. 일박 이일 사 인 가족 캠핑 비용을 한번 계산해 봤어요. 얼마 정도 나오는지. 일단 첫 번째는 캠핑장 예약 비용입니다. 캠핑장 예약 비용은 지금 여기는 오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장본고, 장본고는 생수 같은 거 사고 뭐 밤 사고 음료수, 맥주. 이번에 소주는 안 샀습니다. 소주는 안 사고 맥주, 맥주 여섯 개짜리 두 묶음 샀어요. 근데 여섯 개짜리 두 묶음 다 못 먹어서 그냥 여섯 개만 먹었습니다. 일단 장본고 계산하니까 장본고만 일단 육만 원 들어갔어요. 그리고 저희 고기, 고기는 대패 삼겹살, 그리고 생삼겹살 이렇게 해서 이만 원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동계니까 주유소 가서 기름 만 원어치 넣었습니다. 십 리터 넣었어요. 십 리터. 쭈꾸미 만 원, 어묵 오천 원 이렇게 샀고 만 오천 원. 저희 집에서 캠핑장까지 가까운데 그래도 차 끌고 오는 기름값이 먹죠. 기름값. 기름값도 계산하면 어, 여기 내부로 찍으니까 저희 집에서 여기 캠핑장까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뒤에 트레일러를 끌고 오기 때문에 기름 많이 먹겠죠. 일단 기름값 만 원, 만 원 잡겠습니다. 이렇게 다 계산하면 일단 캠핑장 비용 오만 원, 일단 식비만 십만 원, 캠핑장 오는 길에 경유값 만 원, 그리고 차 기름값, 트레일러 끌고 오기 때문에 차 기름값 만 원 정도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으니까 사 인 가족 일박 이일 캠핑 비용 십칠만 원 들어요. 십칠만 원. 십칠만 원 겁나 많이 나오네. 십칠만 원 싼 건가? 십칠만 원이 싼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박 이일에. 펜션 잡고 일박 이일 가면은 펜션 값 십만 원이니까, 그래서 오만 원 정도 더 하면은 일박 이일 펜션으로 가면 일박 이일 잡으면 한 이십만 원 정도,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될 겁니다. 그거보다는 뭐 저렴한 것 같아요. 불멍하면서 마무리하면서 맥주 한 캔 먹겠습니다. 쭈꾸미 먹는데 소주를 먹어야 맥주를 먹으니까 배가 불러가지고 술을 못 먹겠네요. 일단 불멍하러 갈게요. 캠핑 제로에서 받은 노르딕 에디션 골제로 랜턴 케이스입니다.
이것도 인스타그램 리그램 이벤트로 받은 거예요. 이쁘죠? 밤 구워 먹을 겁니다. 밤. 군밤 구워 먹을 겁니다.
We're too deep in the maze to make it out tonight. We don't have to be lonely. Just hold
저희는 잘 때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시켜두고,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시켜두고, 여기도 한 개 시켜두고, 그리고 여기까지 한 개 시켜두고, 한 개 많이 시켜두고 잡니다. 그리고 난로 제일 약하게 두고 잡니다. 우선 타프팬과 타프팬 두 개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열한 시가 지나서 자러 갈게요. 내일 만나요. 실내는 이쪽이랑 이렇게 여기 실내 뒤쪽, 그리고 여기도 환기를 시켜두고 침실 쪽에도 이렇게 환기를 많이 시켜두고 잡니다. 이제 시간은 아홉 시 십이 분. 이제 열한 시에 잤다가 아홉 시까지 완전히 푹 꿀잠이야, 꿀잠. 집에서 자는 것보다 캠핑장에서 좀 오래 자는 것 같아요. 뭐야, 체조한다, 체조. 그 난로는 어제 잘 때 열한 시쯤에 기름 가득 채우고 잤습니다. 가득 채우고 제일 일장을 틀고 자면 보면 이렇게 기름이 다 떨어졌어요. 아침에. 이렇게 그냥 철수해도 되고, 다음 캠핑이 얼마 안 남았으면 기름을 가득 넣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겨울철에 텐트에서 음식 해먹고 고기 구워 먹으면 텐트에 음식 냄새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민보 엄마가 직접 만든 캔들, 공효진 캔들 중짜를 세 분께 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지금 올라가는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제가 댓글로 번호를 부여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를 부여해 드리면 그 번호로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캔들을 쏘겠습니다. 이 캔들, 캔들 보이시죠? 추첨 날짜는 이 동영상에 올라가고 일주일 뒤 추첨 영상을 찍어 동영상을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과 추첨 일자는 설명란에 기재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민보 엄마가 작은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에 놀러 오셔서 다른 방향제도 많이 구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민보 엄마가 팔고 있는 방향제를 나눔을 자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아침에 간단하게 라면 먹고 철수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상 민브캠핑TV 민부아빠였습니다. 다음에 캠핑장에서 만나요. 다음에 클캠 갈 거예요. 클캠. 안녕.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선물 주세요.
어, 빨리 해봐. 민영이 잘하네.
산타 할아버지다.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시력이 나빠가지고.